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파라다이스 방송과 이 운영을 하면서 또 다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저야 글 쓰는 일인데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축적이 되고 축적이 돼가지고 피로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에 과부하가 왔습니다. 과부하가 옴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좀 쉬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또 하다 보니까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전화도 못 받았습니다. 회원님들의 전화도 못 받고 문자만 받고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병원에 가서 수액주사 맞아가면서 식사로 때운 것입니다. 지금도 완전한 몸이 아닙니다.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살다가 보니까 정말로 건강이 중요하구나. 건강은 내 인생의 최고구나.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하였듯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몸이 안 좋고 그럴 적에 참 옆에 사람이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 정말로 누구와 대화도 나눌 수 있는, 또 옆에서 걱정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정말로 간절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사월의 마지막 주 토요일입니다. 이십칠일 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소식들이 들려오긴 합니다만 제가 우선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참석할 수 있는 여성위원에게는 물론 우리 운영진께서 문자를 드릴 것입니다. 드렸을 겁니다. 이런 것 저런 것 뭐 선물을 드리는데 골라서 가져갈 수 있는 유용하고 실용적인 그런 주방 도구이고 여성들에게는 아주 필요한 제품입니다. 제가 여성분들에게 이렇게 드리는 것은 여성분들이 많이 오셔야 남성분들도 많이 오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남성 회원님에게도 앞으로는 선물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여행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열 시에 사당역에서 떠납니다. 그 전에 말이죠. 남원에도 갔었고 좀 먼 지역도 갔었는데 차 타고 가는 시간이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는 야외에 나가서 데이트 즐기는 거, 그러니까 만남을 가지면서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천 가는 쪽이죠. 고모리 저수지 호수 공원입니다. 그 호수 테크둘레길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산책 후에 식사도 하시고 그 카페에서 전망 좋은 데서 시간을 즐기면서 커피를 나누면서 인생을 나누는 그런 남녀 차 한잔의 데이트 한번 해보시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이 얘기는 계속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커플이 돼가지고 서로 좀 한두 번 만나고 몇 번 만나고 그러다가 서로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일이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전화 연락이라는 것은 낮에 하는 것도 좋습니다만 오전보다도 저녁에 하시는 게 감성적으로 이렇게 교류를 하는 것이 아주 좋다고 하죠. 밤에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이때쯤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는 참 좋지요. 그런데 이제 낮에 혼자서 친구도 만나고 또 일도 보러 다니고 그러다 보면 문자도 못 받고 전화도 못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거 가지고 말이죠. 오해를 늘 이렇게 갖게 됩니다. 오해의 소지를 줘서는 안 되겠죠. 제가 오늘 스케줄이 내가 몇 시 몇 시까지 있는데 몇 시쯤 돼서 통화도 가능하고, 물론 낮에도 통화가 가능합니다만 일 보시고 저녁에 우리 통화하자고, 그리고 또 언제 만날 거냐고 또 만나기 좋은 날 약속도 하시고 그러시면 될 텐데, 늘 이렇게 연락들이 안 된다. 사생활이 복잡하다. 물론 사생활이 복잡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말이죠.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사생활 복잡해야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그리고 말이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러 다니는 거 힘이 들 것입니다. 다 이렇게 보다가 한 사람한테만 이렇게 올인을 하는 것이 참 저는 옳다고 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도덕의 법칙입니다. 도덕의 법칙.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개군입니다. 이번 주에 참석할 수 있는 지금 남성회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성 육십이 세, 이분은 삼 번에서 사시는데 개인 사업이십니다. 남성 육십이 세입니다. 육십이 세인데 이분은 처음 참석하신다고 운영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남성이십니다. 칠십이 세 되셨는데 참 점잖으신 분입니다. 제가 모셨습니다. 그리고 남성분 육십삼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처음 참석하시는 분인데 카페 회원이십니다. 남성분 오십구 세 되셨습니다. 개인 사업이신데 안정적이십니다. 이분은 이번 주에 제가 모셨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칠십사 세 되셨는데 제가 모셨습니다. 젊어 보이십니다. 그리고 사시는 데는 안정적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오십칠 세 이분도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말이죠, 가입을 하신 지는 꽤 오래되셨는데 저희 모임에 처음 나오시는 분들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람 안에 이렇게 머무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인간의 자연 본성이라고 하죠.
우주의 자연에서 인간의 자연 본성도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만, 이성은 인간과 인간을 하나로 만든다는 그런 운명적인 것이죠. 그런데 요즘은 왜 이렇게 인간과 인간이 이성으로 돼가지고 하나가 되는 것이, 사람 안에 머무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든지 말이죠. 불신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불신. 불신을 버리셔야 됩니다. 불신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